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주님의 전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천국이라라는 곳은 입으로 주여 주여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면 절대 들어갈 수 없는 곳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 말씀은 천국이라라는 곳은 입술로만 신앙 고백하는 형식적이고 외면적인 태도를 용납하지 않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겉으로는 겸손해 보이면서 율법을 잘 지키고 헌신한다 할지라도 겉과 속이 다른 태도를 가진다면 결국에는 천국의 문이 닫힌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과 사도 바울의 말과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요점은 이렇습니다. 아무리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하고 예언하는 능력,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며 자신을 헌신할 만큼 희생하고 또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가지고 선행과 구제를 한다 할지라도 그 내면에 정말 순수한 마음, 진실한 사랑이 없으면 이 모든 것들은 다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위선의 행동들이라는 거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면서 우리 스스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지 않는다면 우리들 역시 또한 거짓 그리스도인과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우리의 내면의 동기와 영적인 헌신이 동일선상에 있는지 우리 스스로 한번 확인해 보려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영생은 무엇입니까? 유일하신 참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아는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그런 일을 많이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을 많이 하면 할수록 번아웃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 일 자체가 우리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중요한 것은 인격적으로 겸손하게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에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 주님을 향한 이 찬양의 고백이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모습을 보시면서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봉사를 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순종이 먼저 선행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랑할 때에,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일을 하면서 그 모든 일의 의미와 가치를 갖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저희들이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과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제가 쉬운 성경을 이 말씀을 읽어보면, 나는 내 몸을 쳐서 굴복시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전했으나 정작 나 자신은 자격 미달이 될까 두렵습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 이유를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큰 은혜를 받고 감사한 마음이 있어 주님의 일을, 주님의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면서 기쁨과 감사로 그 일을 시작하게 되지만, 그러나 우리는 연약한 자들이기에 일을 하면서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몸을 쳐서 우리 스스로 복종시키지 않으면, 혹은 주님의 이름으로 무슨 일을 했던 결국 우리는 연약하고 나약해져서 결국엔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고백하길 자기가 복음을 전한 후 도리어 자기가 버림을 받을까라는 두려움을 고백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 한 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가정할 때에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자신을 위해서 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처음 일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시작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면 좋겠지만 그 영광 가운데 자기 자신을 개입시키기도 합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덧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결혼도 하지 않고 그 시대 최고의 학문을 포기하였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반평생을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그에게도 유혹과 위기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자신의 능력과 믿음은 아무것도 아니요 자신의 희생과 구제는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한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사도 고백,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 얼마나 연약하고 나약하고 부끄러운 존재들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우리의 외적인 행위가 아니고 바로 영적인 태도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딴 생각을 할 수 있고 위선된 모습으로 우리 자신을 기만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나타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내면의 세계에 진정한 구원의 기쁨과 감격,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그런 사랑과 회개와 순종과 이 감사의 태도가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 이런 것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이 거짓 신앙으로 분명 드러날 것이며 결국 우리가 천국문 앞에 섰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우리의 신앙은 철저히 자기를 부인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의 말씀하신 이 포인트는 천국 백성은 철저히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우리의 정욕과 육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거듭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죽어야 합니다. 죽지 않고서는 우리는 이 땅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주님께로부터 인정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는 무슨 일을 하든지 자신의 주장하는 위치에 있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이 먼저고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우선순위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우리 스스로 높아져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 인정받으려면 우리의 성품, 우리의 삶의 모습이 오직 주님으로부터 변화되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었던 그 초심으로 그 첫사랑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얀 종이처럼 깨끗하고 순수한 그 모습으로 말입니다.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겸손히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갔던 그때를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겉모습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강건케 되어져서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의 겉과 속이 다르다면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지식, 우리의 성품, 우리의 자리, 우리의 가치관 모든 것이 부서져야만 우리의 속사람이 주님으로부터 거듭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론 신앙으로 인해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지위, 세상에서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졌을 때 그때 우리의 내면 가운데 속사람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변화입니다. 이런 변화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이런 관계를 갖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먼저 주님께 회개하는 일입니다. 겸손으로 우리의 허리를 동이는 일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부터 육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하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고 은혜를 덧입었을 때 언제나 우리는 그 초심으로 가야 합니다. 일을 열심히 했다고 해서, 많이 했다고 해서, 우리가 주여 주여 주님을 부른다고 해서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적인 성숙을 통해서 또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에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또한 이 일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 겸손하게 또 주님을 섬기는 법을 배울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주님은 오늘 이 시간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은 사람의 겉모습을 보지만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속사람을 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말이죠. 여기 모인 우리 생명나무교회 또 모든 성도님들이 내면적 또한 외면적 성숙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시길 축복합니다.
속사람의 변화를 통해서 주님 앞에 더욱더 겸손해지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며 간구하며 나아가실 때에 또한 주님께 간절히 회개하며 겸손으로 또 우리가 속사람이 날로 강건케 되어져서 더욱더 이 땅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일어나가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날 우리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속사람을 중요시 여기기보다는 우리의 겉모습을 중요시 여겼습니다. 남의 시선, 성도들의 시선, 우리 스스로 외적인 모습을 더 추구하며 겉과 속이 다른 그런 신앙생활의 모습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이런 모습들이 저희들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낮아짐으로 나는 죽고 오직 주님만 살아계시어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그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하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예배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